방영된 내남편과결혼해줘 십 화에서는 본격적으로 몰락하는 수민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지원이 상견례를 엎어버린 이후 더욱 큰 사건이 일어났죠. 상견례 다음 날 출근한 민환은 사무실로 들어서는 지원에게 따지기 위해 다가갔고 다짜고짜 그의 뺨을 때리는 지원의 모습이 나왔는데요. 이후 민환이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을 회사 모든 직원들의 앞에서 폭로하는 지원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화룡점정으로 여자의 속옷을 민환에게 씌우는 모습까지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가 프러포즈를 할 때 주었던 반지를 벽으로 던져버리는 지원이었고 다이아라고 속였지만 큐빅이었던 장식이 깨지는 모습까지 함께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민환이 바람을 피웠다는 소문은 삽시간에 회사 전체를 넘어 인터넷 커뮤니티에까지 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이후 민환의 앞에 수민이 나타났고 당연히 수민은 민환이 자신에게 넘어왔다 생각했지만 민환은 수민에게 모진 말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이후 민환과 수민의 모든 말을 들은 경욱이 분노하며 민환에게 달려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민환의 외도녀가 수민이라는 사실까지 퍼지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결국 이전 민환과 수민이 덮었던 사건이 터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마트 시식 행사 때 벌어진 알러지 사건이었죠. 그들이 그 사건을 덮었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민환이 마트 측에 갑질을 했다는 사실까지 밝혀지게 되었는데요. 변명을 하던 중 민환과 수민이 함께 자리를 비웠었다는 사실까지 밝혀져 더욱 곤란해진 두 사람이었죠. 이후 결국 회사에서 정규직이 되지 못하고 해고당하는 수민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그녀는 다이어리에 무언가를 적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서 어떤 인물이 지원을 찾으며 난동을 부리고 있었고 지원이 나서자 그녀의 뺨을 때리는 어떤 인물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 인물은 바로 이전 민환이 덮은 알러지 사건의 주인공이었고 그가 휴대폰을 내밀어 보여준 사진에는 지원의 필체로 적힌 수민이 거짓으로 적은 내용들이 적혀 있었죠. 그리고 그 사실을 알게 된 지원은 수민을 불러세우며 모든 것이 수민이 꾸민 자작극이라는 사실을 모두에게 밝혔는데요. 이후 무릎을 꿇고 사과하던 수민은 갑자기 지원을 바라보며 자신이 임신을 했다는 거짓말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지원은 민환이 무정자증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수민의 말에 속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그녀에게 속아 넘어간 민환은 수민에게 결혼을 하자고 말했죠. 그렇게 십 화 후반부 장면에서는 은호의 마음을 거절하고 지혁과 지원이 입을 맞추며 마무리되었는데요. 십일 화 예고에서는 드디어 수민과 민환의 결혼식을 볼 수 있었죠. 십일 화 예고에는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지원과 지혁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석준은 지원에게 향하는 마음은 알지만 민환과 수민의 관계에 관여하는 지혁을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었죠. 그리고 지혁은 지원과 관련되어 있다면 자신에게도 관련이 있는 일이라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쓰러진 것으로 보이는 지혁은 자신이 지원의 사람이 될 수 없다 생각했죠. 이후 본격적인 수민과 민환의 결혼식 준비 과정을 볼 수 있었는데요. 청첩장을 던지는 것으로 보아 아마도 싸구려 청첩장을 수민에게 건네는 민환일 거라 생각되죠.
그리고 결혼식이 시작되었고 지원의 모든 것을 빼앗았다 정신 승리하는 수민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후 결혼식장에 들어선 지원은 자신이 버린 쓰레기를 알뜰살뜰 주워가줘서 축하한다는 말을 건넸죠. 그렇게 예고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아마도 수민과 민환의 결혼 이후 수민의 최악의 사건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수민이 거짓임신이라는 카드를 쓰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고민에 빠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그 고민에서도 지원을 이용하는 수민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죠. 아마도 모든 인물에게 지원의 핑계를 대며 자신의 아이가 유산이 되었다는 사실을 밝히는 수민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상황을 예상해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불러오지 않는 배로 인해 의심을 받는 수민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죠. 그리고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열심히 머리를 굴리던 수민은 이번에도 지원을 이용해 자신에게 다가온 위기에서 벗어나려는 생각을 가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후 지원을 지속적으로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모습을 지원과 함께 일하는 민환에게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되죠. 그리고 자신을 계속해서 찾아오는 수민을 보고 지원은 차가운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되는데요. 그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는 척 연기하는 수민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후 수민은 산부인과에 다녀온 연기를 하며 민환에게 지원에게서 받은 스트레스로 인해 아이가 유산이 되었다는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말을 들은 민환은 아이를 가졌다는 말에 수민과 결혼했지만 아이까지 잃었다는 사실에 절망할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민환의 엄마인 자옥의 잔소리도 그때부터 더 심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과연 수민의 거짓임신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